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또 여덟째 블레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스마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열여덟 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오벳 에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동쪽 문에 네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라단의 자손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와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그들이 싸울 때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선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이 있은 지 사십 년에 길르앗 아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이천칠백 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레위 자손들의 매뉴얼이 짜진 가운데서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성전 문지기를 맡은 자들이 언급하고 있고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성전 곳간을 맡은 자들에 대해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다른, 다른 레위 사람들의 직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렇게 보게 되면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 점차 외곽으로 레위인이 직무가 이렇게 소개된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는 제사장과 찬양들을 시작으로 해서 점차 점차 밖으로 문지기로 또 이 창고, 다시 말하면 성전의 어떤 그 보관 창고, 그리고 관리와 재판관, 요단 서편과 동편의 레위 지파의 입장이 확 이렇게 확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물론이고 사법과 행정까지 이스라엘 전체를 신정국가로 만드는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그 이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이 외형적인 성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외형적인 성전 지지 못했지만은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또 모든 것 하나하나까지 재판한 그런 과정까지도 다 이렇게 매뉴얼 짜서 레위의 지파, 다시 말하면 레위의 두 세 아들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라고 하는 그 아들들을 나눠서 직임을 맡겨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게 되면 문지기의 반차와 직무에 대해서 나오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그 대, 종족 대소를 따라서 다 이 제비를 뽑았다. 그냥 내가 하고 싶다고 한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어느 문이든지 어느 창고 곳간이든지 맡겨진 자리에서 직무를 잘 감당해야 되는 것이 바로 청지기의 역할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제비를 뽑아가지고 너는 성전의 곳간의 일을 감당해라. 너는 또 재판을 감당해라. 너는 가서 또 여러 가지 북쪽과 남쪽과 서쪽과 동쪽의 일을 감당해라. 그러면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는 내가 좀 하고 싶은 곳에 자원해서 갈 때가 많은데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뽑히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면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 시키면 그 자리에서 가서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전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 복을 받습니다. 오늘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보게 되면 오벳 에돔의 가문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역대상 이십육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오늘 본문 이십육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요사밧과 셋째 요아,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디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 가문을 다스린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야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 에돔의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아멘. 오벳 에돔 생각이 나지요?
기럇 여아림에 있던 여호나답의 집에 있던 법궤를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옮기는 가운데 어, 여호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이렇게 갖고 오다가 수레를 끌고 수레에다가 이 법궤를 메고 오다가 아라우나 타작의 마당 앞에서 그냥 이 소가 뛰어버렸어요. 그래서 웃사가 그걸 아이고 법궤가 깨지면 안 되겠다 다 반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다윗도 놀래고 모두가 다 놀래서 이 법궤를 감히 손댈 자가 없는데 오벳에돔이 자기 집으로 모셔서 삼 개월 동안 있는 동안에 여호와께 그의 모든 것에 복을 주셨더라. 삼 개월 동안 있었는데 복을 받았어요. 왜 그랬을까? 오벳에돔은 웃사처럼 자기 생각, 자기 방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해서 그 율법에 따라서 법궤를 모셨더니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바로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말씀을 좌로 묵상하고 암송을 해야 됩니까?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열심히 있는 거 좋지만 말씀 없이 내 생각 갖고 열심히 하면 불은 좋지만 처마 밑에 붙어본 세간을 다 태워버린 것처럼 말씀을 중심으로 하지 않는 열심은 오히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이라고 하는 깡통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렇게 시장에 가서 보면 깡통에 불이 있으면 추운 날 모아들듯이 질서 안에 있어야 돼요. 말씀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삭이 가뭄 가운데서 모두가 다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될 때 이삭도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이삭아 멈춰라. 내가 네게 지시할 곳에 거기서 거해라. 그랄 땅에 거하면서 농사를 지었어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가뭄이 들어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 이삭이 말씀대로 농사를 지었는데 백배 결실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인생의 가뭄입니까? 질병의 가뭄, 물질의 가뭄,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과 여러 가지가 가뭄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백배 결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벳에돔의 가정이 복을 받았어요. 육십이 명이나 다 성전의 문지기로서, 우리가 알다시피 성전의 문지기 있는 이렇게 경비가 아니라 거기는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거룩한 자와 거룩하지 못한 자, 예를 들어서 무단침입자라든가 이방인들을 다 막았어요. 큰 길이든 어디든 곳간이든 이렇게 오는 길에 있어서 성전 문지기로 있는 건 굉장히 권세가 있는 겁니다. 옛날 청와대 하면 그랬지만 용산, 뭐 청와대 갈 때 아무나 들어갑니까? 골라서 들어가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처럼 오벳에돔의 가정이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말씀대로 섬겼더니 그 가정이 삼 개월 동안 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자녀손들이 능력 있는 자가 되어서 성전 문지기로서의 아주 귀중한 역할을 감당하는 복된 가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믿긴 믿어도 잘 믿어야 됩니다. 어떻게 믿어? 말씀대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 얄팍한 지식, 조금 경험, 그것 갖고 안 돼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계속 많이 읽고 암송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에 더디간 같지만 먼저 되게 되고 나중된 같지만 으뜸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오늘 성전에 이렇게 문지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면 고라와 므라리 자손이 주로 이렇게 맡게 됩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이제 재판과 행정에 관한 직무를 맡게 되는데요. 오늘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넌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넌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그래서 재판관을 세웠는데 주로 재판관을 누구냐면은 레위 자손들이었어요. 레위 자손들을 구별해서 재판을 맡게끔 만들었습니다. 보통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 재판을 굳게 하잖아요. 뇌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생기게 되는데 이 레위지파, 구별된 레위지파의 자손들이 바로 재판과 행정에 관여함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 절에 보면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주신 땅을 차지하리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요. 어, 레위의 손자 가운데 그앗, 고핫이라고도 하고 그앗이라고 하는데 그 가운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레위의 손자 그앗의 아들 이스할이라고 하는, 이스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스할은 어떤 사람이냐? 민수기 십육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여기 멈춰봐요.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이스할의 아들 고라. 고라의 아버지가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제 민수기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이 고라가 고핫의 자손이에요. 이스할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고핫 자손 가운데 고핫 그핫이라고 하는데 거기 안에서 아므람이라고 하는 후손 가운데서 거기에 모세와 아론이 나오게 되니까 뭐 사천 정도 되는 거죠. 그 모세가 이끌어 나갈 때 이 고라가 루벤 지파와 더불어서 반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진을 내서 고라와 같이 있던 다 죽게 만들었어요. 근데 재밌는 거, 고라의 아들은 죽지 않게끔 만들었어요. 자, 사랑하는 아들이 모세에게 대단해서 죽어버린 그 아픔이 있잖아요. 이스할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으로 참 안타까워요. 그런데 이 고라의 자손, 이 이스할, 이스할의 이 자손들을 보게 되면은 성전 문지기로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 바깥에서 관원과 그리고 재판관으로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역대상 이십육 장 이십구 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아멘. 이스할 아들 고라가 결국은 반반하다가 지진으로 인해서 다 죽고 말았어요. 근데 고라의 아들은 살아났습니다. 그럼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고핫의 아들인 헤브론 자손 중에 요단 서편과 동편을 각각 주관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왕위를 다스림으로 가문의 영광을 빛내게 됩니다. 자, 이스할 아들 고라가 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실수했지만 실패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실수는 했지만 실패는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바로 서게 되면. 그래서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차이는 뭐냐면 둘 다 실수했어요. 한 사람 예수를 팔아먹고 한 사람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어요. 그런데 자기 고집 갖고 끝까지 지켰던 가룟 유다는 저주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스스로 자살해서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예수를 팔아먹는 자로 남았지만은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주 앞에 왔더니 가장 귀중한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첫 번째 사도인 수석 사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다 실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수했을 때 내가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면 날 용납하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더욱더 종께 쓰임받는 은혜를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할, 이십구 절에 나온 이 이스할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 중요해요. 고라의 아버지였어요. 고라가 배반해서 지진으로 해서 그 가족이 몰살당했는데 그 고라의 아들을 살려줍니다.
그래서 아들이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봤을 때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그 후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른 이스라엘 쪽에 나가서 관원이 되고 재판관이 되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그핫 자손, 그러니까 게르손과 그핫, 고핫이라고 하는 이 아들과 므라리라고 하는 세 아들이 있는 가운데 두 번째 아들인 그핫, 고핫의 자손 가운데 아므람이라고 하는 그 아들을 통해서 모세와 아론이 생기게 되면서 계속해서 나라를 번창하게 되는데 대제사장의 가문을 역할하게 되고 성전 안에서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르손과 므라리와 그리고 고핫 자손 가운데 아므람, 아므람이라고 하는 자손 외의 사람들은 이제 성전의 곡간을 만든다든가 찬양을 만든다든가 그런 역할을 감당해서 영광을 나타내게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레위인은 하나님의 법계, 하나님의 법률을 잘 연구할 뿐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집행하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과 동편 전역을 주관하는 행정부의 기능까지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짓지 않지만은 성전을 건축했던 아들 솔로몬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잘 예배를 드릴 수 있겠는가? 그래서 성전 안에서 제사장 역할과 성전 안에서 찬양대 역할, 또 곳간을 맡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재정을 감당하고, 그리고 여기 문지기 역할을 감당하고, 그리고 밖에는 재판관과 관원이 돼서 다스리게 되고, 그리고 동서남북에 있어서 각각의 행정을 담당하게끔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요. 여기에 다윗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성전 짓지 못한다면 다 무관심 속에 놔둬버려야 할 텐데, 너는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을 짓지 못한다 할 때 다윗은 그 말에 순종하지만은 외형적인 성전을 못 지을지라도 아들 솔로몬을 하여금 경배하는 이 예배의 기능에 대해서, 성전의 기능에서 철저히 준비를 하게 됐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외형적인 건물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 안의 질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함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제사장 역할뿐만 아니라 찬양대 역할도 중요하고요, 재정부의 역할도 중요하고, 안내선 모든 부서에서 거룩하지 못한 자가 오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면서 재판의 역할도 감당하게 되고 관원의 역할도 감당하게 되고, 또 나라를 지킨 데서도 그래서 레위지파가 다 이렇게 자기 땅 갖지 못하고 도피성을 비롯해서 각각의 네 군데 성을 이렇게 나누게 됐던 것은, 도피성을 놔두게 된 것은 재판하고 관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어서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까 안 지나서는 하나님 생각이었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했던 현찬이 노래보다는 앉으나서나 주님 생각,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교회 같은 있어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가. 오벳에돔처럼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가게 되면 오벳에돔이 삼 개월 동안 법궤를 모셨지만 그 가문이 복을 받게 되고 자녀가 번성해서 육십이 명이 성전의 문지기, 청와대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씁니다. 얼마나 좋겠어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하고 내 삶은 다르다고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 어렵지요. 제가 설교 끝나고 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평안히 세상을 향해 나가십시오. 그러면서 곤란 당하지만 믿어주려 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십시오. 중요합니다. 선한 일에 용기를 가십시오 한 것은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데 그 일이 바로 선한 일이에요. 말씀 따로 내 생활 따로 살면 절대 복받지 못합니다. 웃사는 아비나답 비해서 칠십 년 동안이나 법궤를 모셔오다가도 수레에 밀고 오게 된 거 하나님 원하지 않았어요. 반드시 고핫 자손이 매게끔 만들었다고요. 근데 그걸 법궤가 뜬다고 해서 내 생각도 보아하다가 즉사고 말았어요. 오늘 내가 교회를 위한다고 하면서 내 방법 내 생각처럼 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벳에돔처럼 율법에 따라서 잘 섬기면 그 가문이 복을 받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존귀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삶도 말씀 가운데 잘 순종해서 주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가문이 되길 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